여러분도 저랑 비슷한 일이 생기면 절대 모른척 하세요. 이건 경험자의 경고입니다. 내가 몇 년 전에 친구 한 명이랑 둘이서 대구에서 술을 먹고 클럽에 갔을 때입니다. 한참 놀다가 새벽 5시가 다 돼가던 시간이었습니다. 저는 테이블을 잡고 테이블에서 친구와 술을 먹으며 괜찮은 여자 없나 살펴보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몇 분 전쯤부터 시야 어딘가에만 들어와 있던 여자애가 눈에 띄기 시작했습니다. 달랐던 게 보통 클럽에서 노는 여자들과 달리 이리저리 다니며 사람들에게 말을 걸더군요. 그런데 사람들은 이 여자와 대화를 나눠주지는 않는 듯 보였습니다. 그러니 이 여자는 제가 볼 때 여기서 까이고 저기서 까이고 하는 듯이 보였죠. 그러던 여자가 점점 제 테이블과 가까워졌고 여전히 근처 테이블 남자에게 말을 걸고 퇴짜를 맞다 결국 저에게까지 와서 말을 걸었습니다. 들어보니 이 남자 저 남자 헌팅하던 게 아니었어요. 제가 가방을 분실했는데 못 보셨나요? 였습니다. 헌팅일 거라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었고 저도 술을 먹어 몽롱한 상태였긴 하지만 조금 이상했습니다. 그때는 조금 이상했는데 지금의 정신이었다면 소름 끼칠 정도로 이상했을 거예요. 꼭 입에서 나오는 소리가 아닌 듯 했거든요. 술도 먹었고 클럽 안이라서 조금 이상한데? 하며 대수롭지 않았을 뿐이었죠. 전. 마치 소리라고도 할 수 없는 그 어떤 소리가 머리에서 머리로 바로 전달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. 이런 상황에서 전 웃기게도 못 봤다고 같이 찾아주겠다 그리고 우리랑 술 먹지 않겠냐 같은 멘트를 생각이나 하고 있었습니다. 그때 갑자기 누군가가 제 왼쪽 옆구리를 주먹으로 엄청 세게 치더군요. 순간적으로 읍하며 숨이 쉬어지지 않을 정도로 강하게 맞았고 왼쪽을 쳐다보니 저보다는 몇 살 더 많아 보이는 남성이 화가 많이 난 듯한 얼굴로 제게 욕을 하는 겁니다. 순간 남자친구인가? 라는 생각에 제가 꼬시려던 게 아니다. 이 여자가 와서 가방을 묻더라 라고 말하려는데 첫마디도 꺼내기 전에 그 남성이 제 가슴을 한 대 더 치고는 따라 나오라는 겁니다. 너무 당황스러웠는데 제가 젊을 때니 성격 부리는 나이였고 마침 친구도 바로 옆에 있었으니 같이 따라갔습니다. 겨우 몇 발자국 걸어 클럽 입구 쪽까지 따라갔더니 그 남성이 멈췄고 뒤돌아 저를 쳐다보는 그 남성에게 곧장 따지려 하였는데 바로 사과를 하는 겁니다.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여자 귀신이라고 그 여자 또 보이면 절대 말을 받아주지 말라고 하더군요. 만약에 제가 대화를 나눠줬으면 저한테 그 귀신이 붙었을 거라면서요. 이게 무슨 얼토당토 않는 상황인가, 술에 취한 놈인가, 아니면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놈인가 온갖 생각이 순간적으로 스쳤고 늦은 시각에 클럽에서 괜히 이상한 놈이랑 엮이면 안 되겠다 싶어 아 그러냐 아 알겠다 약간 비꼬는 말투로 대답을 하고 친구에게 야 그냥 나가자 하였습니다. 약간이라도 시끄럽던 클럽 입구에서 나오자 친구가 뭐 저런 놈이 다 있냐며 같이 욕을 해주어서 저도 맞장구로 그놈 욕을 같이 했는데 그러다 친구가 저에게 그놈 무슨 여자 얘기하더만 너 무슨 여자랑 사건이 있었냐 하여 아니 아까 나한테 왔던 여자 걔가 가방 잃어버렸다 해서 찾아주려 했는데 그렇게 된 거다 하니 친구는 무슨 여자가 왔었냐고 전혀 모르던 눈치였습니다. 제 바로 옆에 서 있었으면서도요. 희한하게 그 이후로 저는 그런 경험을 몇 번 더 했었습니다. 20년 넘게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경험을 그날 이후로 몇 번 더 했지요. 그때 그 소름 돋은 기억으로 인해 모두 대답을 해주지 않고 저도 못 본 척 했습니다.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소리가 전달되는 그 느낌이 일반적인 사람들의 대화와 다르다는 것이 확 느껴집니다. 여러분들도 누군가 사소한 도움을 청하거나 질문을 할 때 만약 그 사람이 주변 다른 사람들에게도 요청을 했으나 무시당했었다면, 그리고 그러다 나에게 온 그 사람의 목소리가 무언가 이상하다면 그때는 무조건 무시하세요. 절대 사람이 아니고 귀신일 것입니다.